안녕하세요. WTC 행복한 김한홍 실장입니다. 포스팅으로 많이 뵀는데 오늘은 영상으로 뵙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가 아무래도 베트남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베트남 지금 코로나 때문에 혹시 뭐 국제 결혼하는데 문제가 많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대부분 회원님들이 좀 걱정이 많으신데 일단은 하늘길이 막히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요번에 기회를 삼아서 대부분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위기가 기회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 저희 베트남에 저희밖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되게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니까 회원님들도 많은 용기 갖고 자신 있게 도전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행복한 김한홍 실장이었습니다. 구독해 주세요.